안녕하세요. 시원스쿨 편입에서 편입 영어를 가르치는 황서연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Overflow Logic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우리 Overflow Logic 이 오리엔테이션 목차는 이렇게 구성이 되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일단 Overflow Logic이 무슨 수업인지부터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그리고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이 수강하면 좋을지 수강 대상 설명드릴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강의와 교재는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설명드리고, 그래서 이 수업을 들으면 궁극적으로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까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수업을 실제로 수강한 이 올해 학생들의 따끈따끈한 수강 후기도 가져와 봤는데요. 그래서 실제 학생들이 이 수업을 듣고 어떤 걸 느꼈고 어떤 효과가 있었는지 그런 것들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Overflow Logic, 도대체 이게 무슨 수업인가 부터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자, 일단 한 줄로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해석과 이해가 안돼도 정답을 맞힐 수 있는 그런 논리를 가르치는 수업이다. 자, 여기서 이제 좀 신기한 말들이 있죠. 어, 해석이 안 되고 이해가 안 돼도 정답을 맞힐 수 있다고? 자, 일단 이걸 좀 설명드리기 전에 우리 논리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부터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논리라고 하는 것은요, 말을 해석하는 규칙입니다. 어, 우리 인간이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일정한 논리, 즉 규칙을 가져왔는데요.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이 규칙이 없다면 제가 A는 B다, 뭐 예를 들면 철수가 영희를 좋아한다 이런 말을 했을 때 사람들이 다 저마다 다르게 이해해버릴 수 있겠죠. 하지만 지금 제가 철수가 영희를 좋아한다라는 말을 했을 때 이 영상을 본 여러분들 모든 분들이 다 같은 의미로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뭐 더 설명할 수 있나요? 철수가 영희를 좋아하는 거죠. 그쵸? 자, 이렇게 그냥 별것 아닌 것 같아도 문장에는 일정하게 의미를 받아들이고 해석해야 되는 규칙이 다 그 기저에 깔려 있습니다. 사실 그 논리를 제대로 이끌 수 있는지, 그 논리적인 생각을 하는지 그걸 묻는 게 논리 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그걸 영어 문장으로 물어볼 뿐이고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논리 문제를 잘 풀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갖춰져야 됩니다. 첫 번째가 일단 영어를 해석할 줄 아셔야 돼요. 그쵸? 어, 그러니까 해석이 안 되는 분들은 어, 제 수업 중에 모더니즘 수업이 해석력을 기르는데 가장 좋은 수업이에요. 그래서 그것부터 듣고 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뭐 병행해서 들으셔도 좋고. 어, 근데 이제 해석력이 어느 정도 갖춰져 있는 경우에는 그 다음에 뭐가 문제냐? 한국어 사고 능력이 문제입니다. 어, 왜냐하면 결국 영어로 해석을 하더라도 생각은 뭘로 하죠? 한국어로 하죠. 왜? 우린 다 한국인이니까. 어, 그렇죠? 그래서 사고력이라고 하는 것은 필연적으로 한국어로 생각하는 능력을 이야기합니다. 즉 논리력을 길러야 되는 건 사실 한국어 논리력을 길러야 되는 것과 같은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 수업이 뭐가 다르냐라고 하면 단순하게 해석만 하고 끝나지 않습니다. 어, 그 다음에 그냥 이것 때문에 이게 답이다라는 그냥 결과론적인 근거만 알려주지도 않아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문장을 읽어내야 하는지, 그래서 어떤 걸 근거라고 잡아야 하는지 아주 세세한 방법부터 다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그래서 그 방법들을 가지고 나아가 실제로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정답, 선지는 도대체 어떻게 골라야 되고, 뭐 헷갈릴 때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명확하게 골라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철저히 논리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이 단기간에 점수를 엄청 많이 향상시켜서 어, 이 편입을 합격한 합격생 출신이거든요. 제가 그렇게 단기간에 점수를 올릴 수 있었던 또 아주 결정적인 포인트가 바로 이 논리 때문이에요. 뭐냐면 어, 이 논리 틀이라고 하는 걸 제대로 잘 분석을 하면 그 안에 들어가는 이 단어만, 그게 영어든 한국어든 이 단어만 계속 바뀔 뿐이지 틀이 안 바뀌어요. 자, 예를 들면 제가 이런 문장을 한번 얘기를 드려볼게요. 여학생은 남학생과 같이 앉는다. 여학생과 남학생은 같이 앉는다. 자, 이 두 문장을 듣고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한국어인데. 차이가 느껴지지 않는다면 잠깐 멈추고 한번 생각 다시 한번 해볼까요? 정말 차이가 없는지. 여학생은 남학생과 같이 앉는다. 여학생과 남학생은 같이 앉는다. 자, 우리나라 말에 지금 조사가 서로 과랑 는이 지금 위치가 바뀐 거거든요. 자, 근데 이 조사가 바뀌면 논리가 바뀌어요. 자, 첫 번째 문장. 여학생은 남학생과 같이 앉는다라고 했을 때는 여학생은, 즉 여학생한테만 조건이 붙었어요. 남학생과 같이 앉으면 됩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문장에서 여학생과 남학생은 같이 앉는다. 자, 그럼 이 문장을 생각해보면 여학생과 남학생은이 동시에 조건으로 묶인 거예요. 그래서 여학생도 반드시 남학생과 같이 앉아야 되고 남학생도 여학생과 같이 앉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 두 이렇게 성별이 다르게 앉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즉, 첫 번째 문장은 경우의 수가 여학생, 남학생, 여학생, 어, 그 다음에 남학생, 남학생 이렇게 두 가지 나오는 건데 두 번째 문장은 여학생, 남학생 한 가지 경우의 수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 논리가 완전 다르죠? 자, 이런 식으로 어, 이 논리라고 하는 것은 문장의 의미를 정확하게 해석하고 이끌어내는 어, 그런 말의 규칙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이 안에 여러분, 이 논리 차이가 여학생, 남학생이라는 말 때문에 달라진 건가요? 아니죠. 는, 과, 다 얘네들 때문에 달라지는 거죠. 이 틀을 가르쳐 드리는 수업이 바로 오에프엘 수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 안에 어떤 단어가 들어오든지 일정한 틀을 가지고 이 문장의 의미를 정확하게 도출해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그걸 바탕으로 여러분들은 그게 해석이 되든 안 되든 설령 단어를 알든 모르든 이해가 되든 안 되든 그래도 이 자리에 들어가야 할 게 이 단어다, 이 말이다, 요런 걸 파악할 수 있게끔 수업을 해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떤 분들이 수업을 들으시면 좋냐? 자, 논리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겠는 학생, 그래서 궁극적으로 논리 점수를 어떻게 높여야 될지 모르겠는 점수를 높이고 싶은 학생분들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결국 편입 영어에서 논리 문제를 제대로 푸시려면 꼭 들어야 되는 수업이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강의랑 교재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요. 아주 심플합니다. 자, Overflow Logic이라고 하는 이 교재 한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강의는 한 강의당 한 사십 분 정도의 내, 어, 사십 분 내외의 강의로 총 스물한 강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심플하죠? 자, 사실 이 Overflow Logic은 시리즈로 쭉 이어질 건데요. 자, 지금 제가 일부러 교재도 파란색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했어요. 자, 요게 Flow 시리즈인데 flow는 우리 사고의 흐름을 약간 바다로 조금 비유해가지고 이런 컨셉을 잡아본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사고의 폭이 지금 요만하다면 이 사고의 흐름 flow를 over, 완전 이렇게 넘치게 만들어서 이 사고의 폭, 그릇 자체를 엄청 키워줄 거예요. 바다처럼. 그래서 엄청 키워주고 그 다음 스텝이 이제 어, 이 overflow 과정에서는 조금 기본적인 논리 문제까지만 다루고 좀 더 심화된 문제는 다음 강의에서 다룰 거거든요. 그래서 Deep Flow Logic 시리즈로 들어가면 deep flow가 영어로 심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고의 아주 깊은 저 바닷속까지, 그래서 편입 영어의 이 논리 문제 아주 어려운 고난도 문제까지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오에프엘 수업 잘 다져놓으시면 그 다음 디에프엘 수업에서 아주 또 탄탄하게 고득점까지 노려볼 수 있는 뭐 그런 수업을 수강하실 수 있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는 Peak Flow Logic이라고 해가지고 결정적으로 실전에서 점수까지 내기, 어, 점수까지 내기 위한 어, 그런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요. 이 점수를 또 내는 게 또 다른 측면이 있어요. 왜? Time attack이 있으니까. 아, 실전은. 그쵸. 그래서 제한 시간 내에 어, 실전으로 따지면 이 논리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일 분에서 길어야 한 이 분 내 정도에 풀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 내에 문제의 답을 정확하게 골라낼 수 있는 그런 실전적인 방법론은 Peak Flow Logic 시리즈에서 수업을 진행을 할, 건, 할 겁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는 순차적으로 차근차근 들어주시면 결국 마지막 강의에선 이 편입영어 논리 전체가 완벽하게 커버되는 어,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기대 효과는 앞에서 설명드린 그대로 이제 뭐 내용이 정리되는 것 뿐인데, 자, 논리 문제 유형은 크게 네 가지로 나뉘거든요. 첫 번째 문장 간 관계, 두 번째 내용 함축, 세 번째 수식, 네 번째 매칭. 자, 이게 무슨 소린지 잘 모르시겠지만 수업을 들으면 다 알, 알게 되실 거고요. 이 네 가지 유형 중에 문장 간 관계 유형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는 유형입니다. 그 다음은 내용 함축 유형인데 얘는 사실 독해랑 똑같고 디에프엘 시리즈에서 다룰 거예요. 그럼 이 두 유형만 사실 정복하면 논리는 끝난 거예요. 마지막 수식이랑 매칭은 서강대나 이화여자대학교 같은 일부 학교들에서만 출제가 되기 때문에 어, 그리고 많이 출제도 안 돼요. 그래서 그거는 어, 우리 피에프엘 시리즈에서 조금 더 다루고 그 다음에 기출 특강에서 더 많이 다룰 겁니다. 그래서 수업 순차적으로 들으시면 모든 유형 다 커버 가능하고 그 중에 얘가 제일 먼저예요. 제일 많이 나오니까. 그래서 이 문장 간 관계 유형은 정답률 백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는 게 이 수업, 이 수업의 목표이자 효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문제풀이의 정확도뿐만 아니라 속도까지 염두에 두고 그 방법까지 가르쳐드리는 강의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수업을 듣고 난 올해 학생들의 생생한 또 수강 후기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보시면, 자, 사실 논리는 선생님 수업을 들어야 해요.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 친구가 또 당연히 논리 말고도 다 다른 영역도 수강 후기를 남겨줬어요. 근데 시작 멘트가 맨날 똑같아요. 아, 논리는 <laughs> 선생님 수업을 들어야 돼요. 독해도 또 나오거든요. 독해는 선생님 수업을 꼭 들어야 돼요. 그만큼 논리 독해 수업이 좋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건 진짜 이렇게 눈을 키워주는 수업이 없을 거다. 정말 그 어디에도 논리 틀을 알려주는 수업이 없어요. 여러분 여태까지 논리 수업을 들어보신 분들 아니면 뭐 다른 데서 수업을 들어보실 분들 들어보시면 바로 알 거예요. 다 해석만 하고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게 답이지 이렇게 결과론적인 것만 설명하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수업은 어디에도 없을 겁니다. 어, 그래서 제 수업이 그런 명확한 방법을 제시해주는 수업이다 라는 거 여기서 다시 한번 또 학생의 후기에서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논리 바탕으로 이제 문법, 독해, 구문, 해석 모두 다 공부하고 적용을 해야 되는데, 그냥 평범한 사고력을 기르게 해주는 수업, 사실은 안 길러주는 그냥 일반적인 수업이죠. 이런 거 들으면 일 년 내내 편입영어 공부가 힘들다. 재수생 학생이라 또 이런 수강 후기를 남겨준 거죠. 재수생들이 제 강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비교가 확 되니까요. 사실 재수생들이 선택한 강의가 진짜 찐 강의인 거죠. 음. 그래서 또 여기 막 지나가다 이렇게 편입영어 공부 때문에 막 힘들면, 힘들고 막 이렇게 수강 후기 찾아보는 분들이 있다면 일단 이 선생님 수업 들으러 오래요. 바로 저예요. 그래서 여러 선생님 수업 들어봤는데 이보다 친절하게, 그러니까 사실 친절하게라는 말이 상냥하게가 아니고 명확하게라는 뜻입니다. 정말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왜 답을 그렇게 골라야 되는지, 왜 여기가 근거인지 철저하게 설명드리는 수업이 될 거예요. 이 친구도 지금 보면 다 경험해보고 나서 또 이 황선 선생님을 알게 되었고, 왜 영어 공부는 논리가 좋아야 하며 뭐 한 사람이 알려주는 논리 바탕으로 모든 과목이 영향을 받게 되는지 이런 걸 알게 됐다. 어, 이런 멘트를 이제 써줬는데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보통 여러분 일반 학원 가면 모든 영역을 보통 다 따로따로 따로 강의를 하는 경우가 많고, 이 온라인 강의도 막 이제 여러분들 보면 문법 따로 듣고 논리 따로 듣고 독해 따로 듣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사실 편입 영어는 한 과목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서로 다 이어지는 거고, 한 곳에 제대로 된 이 방법론이 결국 다음 영역에 영향, 영향을 계속 끼치게 되고, 이걸 일관되고 명확한 방법으로 익혔을 때 가장 효율이 좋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거거든요. 사실 제가 이 어휘, 문법, 논리, 독해를 전부 다 한 번에 지도를 한다는 게 아주 아주 큰 차별점이고 장점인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또 보면 어, 그래서 여기 이런 얘기를 써준 거예요. 여러 과목 선생님이 수업을 하지 않고 이 한 선생님, 바로 제가 <laughs> 이제 논리, 사고력 기반으로 이렇게 수업을 진행을 하니까 이 논리 말고 사실 다른 영역까지 다 이렇게 어, 영향을 받고 커버가 되더라. 이런 후기를 이제 남겨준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논리 수업에서 굉장히 강조하는 게 흑백 논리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가지고 해석에만 집중하지 않고 이 논리 틀로 쉽게 명확하게 정답을 이끌어낼 수 있는 방법을 익힐 수 있게 됐다. 뭐 이런 후기를 이제 남겨준 거죠.
그 다음 또 다른 학생의 이제 후기를 보면요. 자, 수업 한마디로 요약하면 정말 깔끔하다 아, 라고 정리를 해줬습니다. 자, 올바르게 근거를 찾고 그 근거의 기호를 사용해서 정말 바로 풀리도록 해드립니다. <laughs> 어, 진짜 바로 풀리게 해드려요. 어, 그래서 막 선택지 구별하는 방법, 막 테마 잡는 법 등등 정말 실전적이고 명확한 가이드를 드리는 수업이고요. 보통 이제 다른 강의죠. 막 논리 어렵다고 하면 막 단어부터 외워라, 문제 많이 풀어봐야 한다. 굉장히 애매한 가이드고 책임을 약간 학생들에게 좀 이렇게 넘기는 그런 멘트인데 어, 누군지 모르지만 <laughs> 어, 그런데 이제 저는 사실 이렇게 애매한 표현 안 좋아합니다. 어, 어떤 단어 어떻게 공부해야 되고, 그래서 이, 이런 생각해야 되고, 이거 보면 요거 기준으로 판단해야 되고, 이렇게 명확한 기준을 제시해드리는 수업이 될 거예요. 계속 강조하고 있는 말이죠. 그 다음에 구조화, 이게 그 논리 틀 알려드리는 건데 그거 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답을 도출해내는 방법을 정리해주는 강의다. 뭐 요렇게 후기를 또 남겨줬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학생이, 자, 뭐 이 학생도 지금 강조를 하고 있죠. 문법 수업도 모두 다 좋은데 논리독해 진짜 안 들으면 손해다. 안 들으면 손해예요, 여러분. 이건 진짜 제가 논리독해는 정말 저처럼 가르치는 강의가 그 어디에도 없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들어는 보셨나요? 이 언어의 틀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강의를요. 어, 그래서 정말 논리를 논리답게 푸는 방법 알려드리는 수업이고요. 또 여기도 있죠. 서연쌤 논리 수업은 어, 이거 수업을 듣고 나서 혼자 생각할 수 있는 범위 자체가 확장됐다. Overflow 이름의 니값을 제대로 한 거죠. 그렇죠? 사고력이 확장되는 수업이고요. 이 논리적인 접근 방식으로 논리를 풀 수 있게 돼서 보다 정확하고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게 되었다라는 후기 남겨줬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업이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학생이, 이 학생도 자, 지금 논리에서 아직 수업 들은 지 얼마 안 된 학생이라 어휘가 아직 부족하지만 그래도 논리 틀을 잘 잡아가고 있다. 그래서 틀을 알게 되니까 자, 해석이 안 되는 것도 슉슉 풀면 <laughs> 슉슉 풀린다는 거죠. 쾌감이 진짜 상상 이상이래요. 여러분들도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또 친구가 되게 중요한 얘기를 써줬죠. 편입시험에 단어를 엄청 많이 외우고 가도 그래도 모르는 어휘는 나옵니다, 여러분. 음, 그런데도 그때를 대비해서 제가 단어를 몰라도 해석이 안 돼도 문제를 푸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때문에 아주 큰 어, 장점이자 차별점이 되는 그런 수업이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말 많은 학생들이 또 수강 후기를 남겨줬는데요. 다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 내 생각에 근거하지 않는다는 게 그 주관 개입하지 않고 그냥 문제를 아주 정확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정말 최고의 강의였다. 제 입으로 말하기 자꾸 조금 그렇지만 정말 좋은 수업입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수강 후기 중에 좀 일부만 가져와서 제 수업을 들으면 어떤 내용을 얻을 수 있고 그래서 궁극적으로 어떤 능력을 갖출 수 있게 되는지를 좀 간단하게 보여드려 봤어요. 그래서 이 수업 여러분들 들으시면 정말 논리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아, 이렇게 공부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 진짜 내가 공부하면 점수 오를 수밖에 없겠다. 이런 생각 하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꼭 수업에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Overflow Logic 오리엔테이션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황서연이었습니다.